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진도입니다. 진도군은 오는 칠월 솔비치 호텔 리조트 진도 개장을 앞두고 주요 관광지 현장을 점검하고 안전 대비책을 확인했습니다. 진도군은 진도여행 안내센터, 운림산방 인근의 탐방로와 체험공원을 비롯해 세방낙조 전망대, 스카이워크 등의 조성 진행 사항을 확인하고 관광 도로 표지판, 교차로 교통방해 요인 등 여름 성수기를 앞두고 관광객 입장에서 현장 개선 사항을 반영할 계획입니다. 진도군이 올해도 귀농 귀촌인의 체계적인 지원과 정착을 추진합니다. 진도군은 최근 농촌 지도자회와 귀농귀촌 연합회 회원 등과 함께 멘토링 협약식을 열고 지역 정착을 위한 애로사항을 해결하고 실제 영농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교류할 수 있도록 협력할 방침입니다. 진도군이 새해 군정 운영 방향을 지역민들에게 알리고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진도 군민과의 대화에 나섰습니다. 진도군은 일곱 개 읍면에서 진행한 군민과의 대화에서 농수산 특산품 가공 판매 홍보에 집중해 농어업인의 소득 증대에 노력하고 국내외 대규모 자본 유치 활동, 진도항 개발 등 지역 경제 성장을 이끌 다양한 사업을 소개하고 지역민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진도군이 삼월 이일부터 연중 주말 동안 진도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합니다. 진도 시티투어에는 전남권 관광객 유치를 위해 기획한 여행 일일 관광 상품으로 오전 열 시 무안, 남악, 열 시 삼십 분 목포 하당, 열한 시 목포역을 출발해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종료됩니다. 운행 코스는 진도개 공연과 토요 민속여행, 운림산방, 진도 신비의 바닷길 체험관, 진도 타워 등입니다. 진도군이 최근 지역을 이끌어갈 청년정책협의체 위원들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청년센터 운영계획, 청년 멘토 멘티 사업, 청년 유출 방지 방안 등 청년 발전 주요 정책 관련 사업 네 개 분야 마흔일곱 개 사업에 대해 설명하고 청년들이 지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지난 시간에 진도 번영시대를 열기 위해 진도군의 올해 투자 유치, 관광, 농수산업 정책을 소개했는데요. 오늘은 진도군 올해 정책 운영 방향 마지막 시간으로 주민복지와 안전, 지역 인재 육성 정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람 중심의 안전하고 행복한 진도, 국민 복지 향상을 위해 진도군은 다양한 복지 시책과 복지 인프라 확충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 건강복지를 위해 치매 안심센터와 인공신장실을 운영하고 취약계층을 위한 방문 건강관리 사업과 건강체조 프로그램 등을 확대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급격한 고령화에 대비해 어르신들의 소득 창출과 안전을 최우선 정책으로 행복지수를 높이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을 군 직영으로 운영하여 공정한 일자리 배분과 신청활동 편의를 제공하고 실버공예, 구기자 재배 등 우리 지역 특성에 맞는 시장형 사업을 발굴하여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한글학교 및 성인 문해교육 운영으로 어르신들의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 공기청정기 및 에어컨 지원 등으로 노인 여가복지시설 운영 지원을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각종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진도를 만들기 위해 영농철 전에 미리 저수지 준설과 수로를 정비할 방침입니다. 특히 가뭄 피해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내년에 해남 금호호, 군내호 지구 농촌 용수 이용체계 재편 사업의 실시 설계를 시작하고 이천이십 년부터 공사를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관내 모든 마을에 씨씨티비와 무선방송 시스템을 설치하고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를 건립해 국민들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킬 방침입니다.
안전불감증 개선을 위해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등 유관기관 협업 재난대응 훈련을 지속 실시하고 국민의 안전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전 세대의 기초소방시설을 설치하고 또 재난방송 시스템을 구축하여 안전사각지대를 해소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예산을 들여 우수한 지역 인재를 양성하고 다양한 소통 창구를 통해 주민 주도형 풀뿌리 주민자치를 더욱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진도군에서는 인재육성 장학금 이억 오천만 원을 삼백삼 명의 지역 인재에게 지급하였고 이십오 개 사업을 통해 교육경비 육억 오천만 원을 지원하였으며 명문고 육성사업으로 진도고등학교에 이억 천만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그리고 국민생활지원단 및 장터 민원실을 운영, 직능단체 간담회 개최, 민생 및 사업 현장 방문, 문병과 국민대화 등으로 국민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진도군은 각계각층의 군정 참여를 확대하고 현장 행정을 더욱 강화해 국민소득 일조 원 시대 번영하는 진도에 청년들이 돌아오는 행복한 진도를 만드는데 올 한해 전력을 쏟을 계획입니다. 진도군은 기증작품이 보물을 이루면서 수장고가 보관 한계에 다다르고 있어 미술품 기증관리 조례를 전국에서 처음으로 마련했습니다. 군은 이에 따라 기증 의사를 밝힌 지역 화가들의 작품을 공평하게 받기 위한 조치로 작가 일 인당 기증품을 삼십 점 이내로 제한하는 조례를 제정해 공포하기로 했습니다. 또 기증 범위를 서양화, 판화, 조각, 도자기 등으로 넓히고 미술도구, 낙관, 서적 등 관련 자료도 받기로 했습니다. 진도군이 진도사랑시 공모전 수상작 모음집인 여가 진도여를 출간했습니다. 지난해 풍경과 문화예술 등을 주제로 지역의 매력을 알리기 위한 여가 진도여 공모전에는 삼백팔십육 편의 시가 응모된 가운데 여든두 편을 선정해 단행본 형태의 시집을 출간했습니다. 진도군은 오는 삼월 당선작을 장독대에 새겨 진도개 테마파크의 포토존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진도군 보건소가 새해 금연을 결심한 흡연자와 금연 중인 주민들의 금연 성공을 돕기 위해 체계적인 관리가 도입된 금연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해 아파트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가 풀려 내려오는 차량을 온몸으로 막아 두 명의 아이를 구한 후 부상을 입은 진도군청 황창현 씨를 의상자로 인정했습니다. 진도울금이 서울, 경기도 등 수도권에서 잇따라 기획전을 열고 대형 유통업체에서 상시 판매됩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삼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진도 향토문화회관 기획전시실에서 제십구 회 진도 난우회 춘란 전시회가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춘란의 빼어난 자태와 향기를 만끽할 수 있는 이백여 점의 춘란이 전시됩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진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